잘해야.
자, 안녕하세요, 예. 자, 오늘은 경쟁전 <laughs> 탱커 갑시다. 탱리더는 아니지만 탱커입니다. 깍당 나가네요. 마이크 안 꺼도 돼. <laughs> 아니 왜 꺼? 켜도 돼. 켜도 되는데. 아, 심심한데 이러면. 아, 근데 형 이거 우리 맞아 이거? 호그 자리 이거 다 순간이동 타네. 뭐 괜찮겠지 뭐. 2층에 뭐 있고 겐지 있고. 잘 빨고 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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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립 누누누누 겐지 필 자리야 컷. 어이, 원컷을 못 냈네. 루시우 컷. 야, 안 끌려. 오케이 끌었지? 호호호호호호호호. 좆됐다. 형, 나 마이크 켜. 형이 켜야 내 실력이 3배가 된다. 형 마이크 켜라 빨리. 형 마이크 키면 형 실력이 3배가 된다. 빨리 키라. 형이 플레이인 이유, 형이 마이크를 안 켜서 그렇다. 마이크 키는 순간 그랜드마스터가 된다. 호그 안 나오. 껴줘서 감사. 아, 나 어디까지 와 저거. 형 마이크 켜라. 이거는 브리핑이 필요한 순간이다. 왼쪽에 겐지.
아, 저거는 그냥 뭘 못한다 이거. 나 루시우 딸. 끌었다. 저거 절로 오네. 나 잔다. 아니 루시우 저거 주방을. 더 멀리 꺼져라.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. 겐지필 겐지필. 우리 겐지 두 명이다. 나이스. 마이크 키자. 이겼다.
점수 1대 0.
이기면, 아, 키면 다시 이거 해. <laughs> 한번 해본다. 형 구경이나 해라. 아니, 구경이나 하면 안 되지. 가자. 이거 따윈 타지 않아.
뭐가 아픈데? 방패 살짝만 내렸는데 겁나 아픈데. 위도 있나? 야타. 들어가자. 이에. 이거 안 되지. 방벽 관리. 맞돌! 피할 수 없어서 맞돌.
치유의 물결 가동.
야타 죽었지.
제가 왔어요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.
그만 죽어 자식들아. 겁나 죽어. 그만 죽어. 그만 죽어. 방패 만들다 게임 이겼다. 궁도 못 쓰겠다. 아나 눕혔다. 좋아. 씨. 위도 좁다.
점수 1대
아니 이상해. 팀 이상해졌다. 형 이제 킬만 했다.
디바 할 건데? 이거 아니야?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호리사? 오케이. 닌자? 안됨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우리 힐 딸린다? 닌자 하면 뒤진대. 좀 치고 들어온다고. 이건 좀 아닌 거라 본다. 그냥 힐 조합을 보고 말해. 이 들어오는 조합이. 힐 조합. 아니 루모가 뭐냐고 루모가. <laughs> 탱커인데.
내 의지다.
막아주면 됐지. 몰라 안봐 미친놈. 이거는 내 에임으로 진짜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루시오가 끌려. 아니 왜 이거 겐지를 끌었는데 루시오. 갈고리는 거들 뿐. 아니, 거들 뿐. 갈고리는 거들 뿐. 에임으로 싸운다. 자식아. 이번 거는 안 거들. 가자. 오호. 아무것도 거들 뿐. 루시우 자식 말이야. 거들 뿐. <laughs> 롤롤롤롤롤롤롤. 이거 뭐야 이거? 어? 나이스. 롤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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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개재밌네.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이 까비. 너 빨리 떠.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숨어버려. 호그 데리고 간다. <laughs> 호그 데리고 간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먹어 이 새끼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너무 견줄 뻔. <laughs> 뭔 판단이야. 이거 처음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겐지 왜 죽었지? 너는 몰라? <laughs> 아, 좋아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